반갑다. 갓냥이 킹로드다. 성수기마다 돌아오는 이벤트. 갓냥이가 구독자들에게 골드를 뿌리는 이벤트. 바로 골드냥이가 떴다 이벤트가 돌아왔다. 이 이벤트는 쉽게 말하면 내 채널의 구독자 중 한 명을 정해 로아 백만 골드를 주는 이벤트다. 골드냥이 이벤트의 참여 조건은 몹시 심플하다. 갓냥이 채널의 구독자면서 당첨날 기준으로 원정대 내에서 템렙이 가장 높은 캐릭터가 천육백육십 레벨 이상이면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다. 참여 조건이 천육백육십 레벨 이상이라는 소리를 듣고
그럼 저 같은 뉴비는 애초에 참여도 못하는 건가요? 흑흑.
하고 슬퍼할 뉴비가 있을 건데 안심하길 바란다. 당첨자 발표는 구월 일일 공공 시 공공 분에 행할 예정이며 이는 바꿔 말하면 팔월 삼십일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 천육백육십 레벨을 찍으면 된다는 소리다. 그러니까 뉴뉴비들도 슬퍼하지 말고 이벤트 참여를 위해서라도 열심히 템렙을 올려주길 바란다. 그럼 몹시 단순한 이벤트 참여 방법을 알려주겠다. 내 채널을 구독한 상태에서 이 영상에 캐릭터명이 포함된 댓글을 달면 된다. 댓글 내용은 캐릭터명만 잘 입력했다면 내용은 뭐든 상관이 없지만 최소한 유튜브의 가이드라인을 준수하는 댓글을 달아주길 바란다. 다음 설명은 당첨자 발표 및 골드 지급 방법이다. 당첨자의 댓글은 고정 댓글로 지정한 뒤 당첨되었음을 알리는 대댓글을 내가 직접 달 예정이다. 그와 함께 당첨자에게는 인게임 로아톡을 통해 연락을 하여 짧은 대화 후 백만 골드를 우편으로 보낼 것이다. 당첨자 발표 때는 전 서버 우편이 업데이트가 되어 있을 것이니 서버 상관없이 당첨금은 우편으로 지급할 예정이다. 마지막으로 이 이벤트에서 가장 중요한 거, 내 채널의 구독자임을 알리는 방법을 알려주겠다. 구독을 했다 하더라도 구독 정보를 공개로 설정하지 않으면 내가 참여자가 내 채널의 구독자인지 아닌지 확인할 수 없다. 그러므로 앞으로 얘기할 방법을 따라 구독 정보를 공개 설정해두길 바란다. 먼저 컴퓨터의 유튜브 메인 화면에 들어와서 화면 오른쪽 상단에 있는 프로필 사진을 클릭한다. 그러면 이렇게 메뉴가 뜨는데 여기서 설정을 클릭한다. 설정 화면에 도착하면 왼쪽에 공개 범위 설정이라는 녀석이 보일 것이므로 걔를 클릭해준다. 그러면 이렇게 구독이라는 옵션이 보일 것인데 이 옵션을 건들면 된다. 사람에 따라서는 내 구독 정보 모두 비공개가 왼쪽으로 가서 비활성화가 되어 있을 수도, 오른쪽으로 가서 활성화가 되어 있을 수도 있다. 오른쪽, 즉 활성화가 되어 있는 사람은 내가 구독 정보를 확인할 수 없으니 옵션을 왼쪽으로, 즉 비활성화를 시켜놓기를 바란다. 지금 자료 화면 나가고 있는 걸로 말하면 왼쪽 이미지가 구독 정보가 보이는 상태고 오른쪽 이미지가 구독 정보가 안 보이는 상태다. 꼭 왼쪽 이미지처럼 옵션을 설정해두길 바란다. 자, 그럼 행운의 주인공이 누가 될 것인지 다 같이 구월 일일을 기다려보자. 그럼 다음에 또 봅시다. 쿠크루 삥뽕 삥뽕 빵빵.